예.
자, 야, 이거 떡이 아깝다. 이 그림이 너무 좋아서 진짜 떡이 아깝네.
<laughs>
야, 여름에는 역시 이런 게 필요해. 야, 이거 총각김치하고도 잘 어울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 방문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99년도 직장암 판정을 받고요. 지금까지는 재발 없이 평생 완치를 가고 있는 자연처럼 황재수입니다. 제가 왜 지금까지 재발 없이 평생 완치를 가고 있냐면요, 병원 치료, 현대의학의 적절한 도움을 받고요. 그 뒤에 자연치유 생활하고 또 건강심리치료, 웃음치료, 또 웰다잉 등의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고 지금까지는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소개할 요리는요, 여름철에 입맛이 많이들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때 입맛도 풍성하게 해주는 그런 요리가 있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 뭐 해줄 겁니까?
예, 오늘은요, 자연식 메밀국수입니다. 여름에 별미로 메밀국수를 만들 거거든요. 예, 오늘 끝까지 봐주시면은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진짜죠?
예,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laughs> 부탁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들어갈 재료들을 한번 소개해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오늘
자, 오늘 재료 소개도 멋지게 한번 해보세요.
재료는 오늘 이런 겁니다.
<laughs> 아니, 오늘 재료 소개할게 하고 이야기를 해라.
<laughs> 오늘 재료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프리카, 오이하고 무, 양파하고 레몬, 실파하고 다진 마늘, 조청, 사과즙, 그리고 가루간장, 깨, 매실, 김 요렇습니다.
예.
이걸 가지고 소스를 만드는 그 국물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을 3컵 정도 부어 볼게요.
세 컵 하면 몇 사람 정도 먹습니까?
여러분 한 3인 정도는, 예, 이거는 가루 간장입니다.
3, 4인은 되겠네요.
자, 간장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 몇 숟가락 정도 했습니까? 한 두 스푼 정도 넣고요. 그 가루간장을 이제 물에 이렇게 잘 젓네요.
예, 예.
색깔이 그 집간장 비슷하네.
조금 더 넣어야겠습니다. 자, 이거 어느 정도 다 풀렸지요? 간을 한번 간 됐습니다. 양파를 한번 다져 가지고 넣어 볼게요. 보기도 좋아라고 제가 오늘 이 보라색 양파를 썰어 넣습니다. 자, 곱게 다져졌지요?
그래.
자,
자, 양파를 바로 넣어버리네요.
예, 바로 넣었지.
넣고.
파프리카도 빨강, 노랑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파프리카도 좀 잘게 다져 가지고 같이 썰어 볼게요.
곱게 다져졌지요? 자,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것도 바로 들어갑니까?
노란 파프리카. 얘는 노란 거나 주황색이나 이런 거는 좀 단맛이 맞는데, 자, 이 상태에서 사과즙입니다. 이거 사과즙을 좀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조청, 약간 달짝지근해야 되겠지? 조청은 좀 잘 안 풀릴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젓어 볼게요.
거기에 설탕 넣으면 안 돼요.
설탕보다는 조청 넣으면은 은근히 맛있어요.
그렇죠. 우리 암 환자들은
설탕보다는 조청이 몸에는 조청이 훨씬 좋다 아닙니까? 저는 설탕 안 쓰고 조청하고 매실을 넣습니다.
오케이. 그래요. 우리 집의 음식에는 설탕은 거의 안 들어가죠.
예. 예.
그 조청을 넣으니까 조금 깊은 맛이 있는 것 같아. 맛이.
예, 소화도 잘 되고, 예. 그리고 이거는 매실, 예. 매실을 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매실도 제법 많이 들어가네요, 거기에.
예, 조금 달짝지근해야 되니까. 요거는 마늘, 예, 한 숟가락 정도, 한 4인분 기준 되겠네요.
마늘도 들어가요. 그 가루 간장이 없으면 일반 간장 써도 됩니까?
간장 써도 됩니다. 집에 찌간장 있으면 찌간장하고 일반 간장, 그 간장하고 반반씩 희석해 가지고 써도 됩니다. 써도 되는데 또 가루 간장이 또 이걸 음식을 해보면은 맛도 있고 쓰기도 간편하고, 예, 여러 가지로 또 많이 쓰인다 아닙니까? 실파 썰어가 놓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실파를, 아, 건더기 많네요. 이러면 야채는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무를 갈아 가지고 무즙이랑 건더기를 조금 넣을 거거든요. 무 좀 갈아 주실래요?
무는 그 강판에 갈아야 맛있어요.
강판에, 예, 여기 좀 갈아 주세요.
강판은 제가 갈아볼게요. 근데 요즘은 그 가을철보다 무가 맛이 좀 못할 건데.
예, 매운맛이 많거든요.
근데 이 무가 이 매운맛이 들어가니까 이 국물이 훨씬 맛있는 것 같더라고.
예, 시원하고 훨씬 맛있어요.
먹어보니까.
무가 안 들어가면 또 맛이 없습니다.
무의 이 매콤하고 알싸한 이 맛이 국물이 맛있던데. 내가 이거 한 그릇 얻어 먹으려고 지금 이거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갈았지요?
오, 이거 국물 좀 짜야 안 됩니까?
갈고 이래 눌리니 다, 예, 반만 넣고 물을 좀 말려고.
아, 건더기는 다 안 열 거네, 그죠?
물이 들어가면은, 예, 자, 물 있지?
매콤하게 또 맛있죠.
물을 다 붓습니다. 붓고 요 건더기는 한 반만 넣어 볼게요. 이래 가지고 젓습니다.
자, 이렇게 다 섞었지요. 섞고는 이거는 겨자입니다. 겨자를 넣어 가지고 풀어보겠습니다.
겨자가 들어가면은 훨씬 국물이 매콤새콤하게 맛있겠죠.
매콤하니 맛있지? 예, 저는 개인적으로 톡 쏘는 맛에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그거는 각자 개인 취향에 맞추면 되고요.
국물이 잘 됐는데 시식 한번 해보이소.
예, 제가 한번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도 맛 한번 봅시다.
맛있죠?
뭔가 2%가 부족하다고.
<laughs> 터집 잠시 맛있어. <laughs>
아, 이게 빠졌구나. 레몬이. 그렇지. 이제 지금 레몬 여기 있어, 레몬.
야, 맛을 귀신같이 안 해요. 그러고 보니까 레몬이 빠졌네. 그래서 그랬는가 보다.
그 봐야 내가 알잖아.
자,
이쁘게 올려보이소, 레몬도.
예.
그 레몬은 즙은 안 넣고요.
저반 넣고 향으로, 예, 예.
그걸로 향으로요. 그것만 올려도 맛이 다릅니까?
레몬 향이 싹 도니까 상큼하고 기분 좋잖아요. <laughs>
그럼 그 레몬을 올려놓고 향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니 좋겠네요.
이러면 물에 적셔져 가지고 향이 싹 돕니다. 아, 예쁘지요?
이 오늘 만든 소스는요, 드실 때 꼭 메밀국수가 아니라도 일반 국수도 삶아 가지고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특히 이제 여름에 무더울 때 이 차게 드시면 좋은데, 환우들은 가능하면은 너무 차게 하지 말고 실온에 이 온도에 맞춰 드셔도 상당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끼 띄울 때 있죠. 딱입니다, 딱. <laughs> 자, 오늘 그럼 이걸 먹기 위해서 면을 한번 삶아봐야 안 돼요.
예.
자, 뒤에서 국수를 삶고 있습니다. 삶는 동안에 저는요, 이 모밀국수 위에 올라갈 고명을 제가 좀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 자, 깻잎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고명으로. 나는 이 깻잎이 참 맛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고명을 좀 준비를 하고요. 이번에는 오이도 이렇게 얇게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오이도 올라가야 그래도 또 상큼한 맛이 있죠.
여름에는 이 오이가 잘 어울리대 해보니까 국수가 잘 삶아가요.
예, 다 돼갑니다.
다 돼갑니까?
예.
아, 나도 다 돼갑니다. 마지막으로 올라갈 고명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 바로 요 김입니다. 김. 이렇게 잘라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고명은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 다 돼가요.
예.
그 모양이 그럴듯하네. 드디어 식식 시간입니다. <laughs> 자, 하나씩 올려봅시다.
예.
자, 여기다가 이제 고명도 좀 올려봅시다. 오이도 좀 올리고, 김 많이 주세요. 나는 김 많이. 자, 깻잎도 좀 올리고, 자, 그래가지고 국물을, 자, 야, 이거 떡이 아깝다.
예.
이 그림이 너무 좋아서 진짜 떡이 아깝네.
<laughs>
야, 자, 레몬 국물이 싹 우러났는가 모르겠습니다.
살살해.
색깔도 참 좋네. 빠져놓죠 보남보. 당신 거 내가 떠줄게요.
예.
자, 저도 한번 먹겠습니다. 이 여름에 참 이거 먹고 나면 배도 부르고 기분도 좋고 막 영양도 되고 입맛도 살고.
저도요. 맛있겠지요? <laughs>
자, 우리 폭풍 흡입 한번 해봅시다.
그럽시다.
수고했어. 많이 먹어보이소.
많이 드세요. <laughs> 아따고 시끄럽네. <laughs> 맛있어요.
맛있다.
<laughs>
이 맛의 조화가 참 좋네.
간 딱 됐다, 그죠?
아, 진짜 이거 자기 본연의 맛대로 살살 납니다.
그렇지.
레몬 향도 좀 나고 김맛도 나고.
예. 담백하고.
야, 역시 뒤에 이 레몬이 들어간 게 확실히 상큼하게 맛. 야, 이게 안 들어가는 거하고 들어갔을 때하고 맛이 완전히 다르.
다르죠? 겨자도 들어가가지고 또, 그죠? 매콤하면서 맛있죠?
아, 먹어봐라.
아따 참. 자기 먹던 거 내가 좀 뭐야 하는겨. 새거 주던지.
뭐 어때? 자. <laughs> 참네.
나 면 한 개 더 말아야 되겠다. 오늘 맛있네.
어우, 이게 참 저희들 집에서 만들었지만 정말 괜찮은 음식이에요. 여름에는 역시 이런 게 필요해. 야, 이거 총각김치하고도 잘 어울리네.
그렇지. 김치가 지금 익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어우, 굿.
간이 멋지게 됐지요. 짭지도 싱겁지도 아니하고.
딱 맞네.
아, 제가 누굽니까? <laughs>
<laughs> 혼자 자랑하고 혼자 하고 난리다 지금.
아니, 딱 너무 딱 여자들은 감이 있잖아 벌써. 통밥.
입맛 없을 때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요 국물 냉장고 놔놨다가 내일 또 먹어도 괜찮아요.
여러분, 이 소스는 있잖아요. 집에서 여름에 꼭 한번 해드시기 바랍니다. 결코 후회 안 할 겁니다.
깔끔하고 담백하고.
일반 시중에 파는 그 메밀국수 소스하고는 또 다른 맛, 그죠?
예.
여름에 너무 좋은 음식이다. 레몬 향도 탁 나고 오이 향도 나고 김 향도 나고 들깨 향도 나고.
아따 참 시끄럽네 그. <laughs>
좋아요.
그래 맛있는겨. <laughs> 안 해줬으면 뭐 했겠노.
맛있네. 맛있네. 아, 오늘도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만날 때까지 건강하십시오.
바이바이.
오케이.
<laughs>
<laughs>